안녕하세요. 꼬꼬와 주말농장입니다. 요즘 마늘 밭에 가보면 마늘쫑이 본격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늘쫑을 언제 뽑아야 가장 효과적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쫑이란 마늘 꽃을 피우기 위해 달리는 꽃 줄기 부분을 말합니다. 마늘쫑은 심는 시기 지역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오월 초순에 시작하여 유월 초순까지 대부분 다 올라옵니다. 그럼 마늘쫑은 언제 뽑아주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나오자마자 가능한 빨리 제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쫑이 올라오는 시기가 마늘이 굵어지는 비대기와 겹치는데 마늘쫑을 뽑아주지 않으면 영양분을 빼앗겨 마늘이 제대로 자라지 않습니다. 때문에 빨리 뽑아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마늘쫑을 뽑아내면 마늘의 성장을 돕고 마늘 크기와 품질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마늘쫑이 십 센티미터가 넘기 전에 뽑아주면 마늘 생산량을 늘릴 수 있고 좋은 품질의 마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늘쫑은 뽑는 과정에서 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늘쫑을 온전하게 잘 뽑으려면 아침 이슬이 마르기 전에 뽑으면 잘 뽑힙니다. 또 마늘쫑을 길이 방향으로 순식간에 뽑아 올리면 끊어지지 않고 온전하게 뽑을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마늘쫑이 나오는 이 시기에는 물 공급을 잘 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마늘쫑은 마늘 특유의 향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식감이 부드러워 이맘때 인기 있는 먹거리입니다. 마늘쫑은 마늘만큼이나 영양가가 높은 건강식이며 무침, 볶음, 장아찌 등 다양한 요리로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남은 기간 마늘 밭 관리 잘하시어 굵은 마늘 많이 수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